반갑습니다.
Hi. 자,
파스타
하이 큐.
모요! 유하. 지금은 간조입니다.
맞아. 와, 많이 빠졌다 물.
아, 여기가 어디지? 군산역인가? 기차가 없는데.
여기죠?
네, 여기다 나와 있습니다.
<laughs>
지금 군산에 나와 있는데요. 아, 카페 이름이 군산역이구나.
맞아요. 그래서 카페 군산역인데 저희가 바로 옆에 도깨비 하우스라는 곳을 이야기했죠.
응.
바로 이 뒷집입니다.
그래서 통으로 예약했습니다.
맞아. 우선은 카페 앉아 시원하게.
들이키고 오겠습니다.
아, 카페 군산역. 그리고 옆에 행복한 사람이 보이고요.
아?
<laughs>
박제.
요즘 같으면 보통 눈 뜰 때가 4시 10.
왜 이렇게 힘들어하세요?
아유,
<laughs> 이제
너
나이 먹으면 힘들어요.
시작인데.
나이 먹으면. 아.
아?
차 일부를 지금 숙소에다 두고 움직이려고 하는데 너 1시 반, 1시 반에 도착이라고?
꺼져도 되네.
숑숑숑숑.
슝슝슝슝.
저희가 지금 가볼 곳은 도깨비 게스트하우스 도깨비.
도깨비 게하.
도깨비.
도깨비.
자, 들어갑니다. 군산의 지도가 다 있다 여기 이렇게. 그쵸?
지도?
우와, 여행 팜플렛도 다 있네.
어, 그러네. 숙소가 아니라 그거 같다.
안녕. <laughs> 오,
관광지 같은데. 넓죠? 쾌적한데? 화장실도 꽤 좋다.
요 우선 여기 하나. 여기가 각시도깨비.
응. 여기도 똑같이 생겼어. 어, 여기 냉장고가 있다. 화장실이 안에 있고.
저기도 있었어요 옆에.
방마다 다 냉장고 있어요.
2층 가볼까, 이번엔?
나는 2층 써야겠지?
얘가 바베큐장인 것 같아요.
2층이 침대방이래.
아, 그래?
아, 여기 휴게실인데요.
아, 이따가 하자 그건.
그래.
친구 이게 옛날
방문 기록을.
이야, 되게 예쁘게 잘 꾸며놨다 집을. 여기는 불도깨비.
다 비슷하게 생겼고 여기 화장실이 한 2배 넓어요.
<laughs> 화장실? 우와, 이거 화장실 뭐야?
2배 넓죠?
약간 옛날 느낌이긴 한데
괜찮다. 여름 이불이에요, 게다가. 시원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기 침대 두 개네? 남자애들 두 개를 세우고 여기에 가장 큰 매력은 요 중정이죠.
응?
와,
우와.
숙소 어떠십니까, 승희?
너무 좋은데요? 생각보다 더 좋고 여기 이따 밤에 빛 나올 것 같아서 낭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차피 다 지나가는 거 계약한 거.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승희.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디 왔죠?
밥 먹으러.
들어가자, 선생님.
넓다.
짠짠짠짠짠짠짠.
인원 추가에 15,000원씩을 하니까 60 얼마가 나온 거냐.
아.
고등어 박대. 어째 좀 탄 거 같은 느낌이지 뭐야?
가자미, 가자미, 갈치.
이게 박대. 아, 반갑습니다.
짠. 반가워요.
내가 아는 그 고창 박대는 아닌데 괜찮네.
박대는 문전박대지.
아,
문정박사 이따가 당하시는 거 아니야?
진짜 방금 당할 뻔했다.
네? <laughs> 고등학교 때 말고.
그렇게 많이 눌러야 돼. 간이 안 세네?
아, 진짜 너무 좋아.
뭐 이거 빨라지네.
<laughs> 아. 괜찮아. 오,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맞아. 아래가 아니니까.
원래 그럼 방수 되는 거야 이거?
맞아.
더 좋은데? 선생님 너무 크게 나오는 건가?
나 왕돼지인데?
<laughs> 자리 바꿔줄까 그러면?
어.
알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야 벽에 너 술 안 먹은 지 얼마 됐냐 그러면?
100일.
결혼하고 한 번도 안 먹었나?
짭짤한데?
세 달? 와. 바쁠 때를 좀 지나니까 응대나 이런 게 좀 밥 먹고 있는 막 그런 느낌 있잖아.
근데 갈치 너무 쪄.
너무 짜?
어.
드디어 내가 먹고 싶은 <laughs> 생선구이가 드디어.
쟤도 티야.
<laughs> 아니에요.
갈치는 원래 짜.
갈치 아니에요.
뭐 남의 여자친구한테 예쁘일 필요 없잖아.
그렇지. 내 여자친구한테도 핀데.
<laughs>
계란찜 맛있어?
아, 계란찜 달라 그러자.
아니, 찬이 더 먹으라고.
저거 계란찜 한 번만 줘봐. 궁금하잖아.
야, 리뷰해야 되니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야, 노나 먹을까?
너나 먹어.
<laughs> 오.
어제부터 약간 별로다, 재미가. <laughs> Hi. 리 안녕.
야, 안녕해봐.
안녕. <laughs> 와.
리아 이거 갖고 싶어요? <laughs> 뭐예요?
김치찌개.
헐, 냄새. <laughs> 이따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예.
아버님, 아, 애기 물놀이인가요, 이거?
네, 물놀이. 저 어른들의 물놀이.
아, 너무 많아. <laughs> 써있네. <laughs> 화보다, 화보.
아, 좋아요, 좋아요. 냄새가 좋습니다. 와. 전자레인지도 있고 토스트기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음료수 먹고 싶어.
근데 감자칼 없어? 이거 한번 이렇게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씩 긁어줘야.
긁은 게 아니라 쓰다듬은 거 아니야 그거?
요리 안 하시 부드러워질 거야.
오, 그러네.
요리하고 계시는 거 맞습니까?
아, 이제 시작이에요.
와우.
한번 뒤집어.
오케이.
아, 이렇게 세로로 하나?
아니,
오이 냉국이니까. 오, 냉국이다. 벌써 예?
파채인데요. 뭐 하고 계시죠?
정철이가
여기까지 초대해준 병규의 한마디 듣고 하자. 빨리 한마디 해라.
네, 매년마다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내년에는 지금 인원보다 더 많은 인원 만나기를.
와.
그 말은 즉슨.
와, 리아가 함께하다니 신기하다.
그러니까.
고기도 같이 먹고.
작년에는 저렇게 사고 치지 않았는데. <laughs> 형수님 대표로 한번 하자.
아, 좋아요.
제일 예쁜 수경이가 할게.
예진이가 제일 예쁜데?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얘기 안 할래.
<laughs> 혼나.
눈초리 받잖아.
먹지 말고 드세요.
네?
아, 들어라고 하려다가 살려줘요.
그럼 선생님이
그러니까 안주를 먹지 말고 술이나 먹어라.
아.
먹지 말고.
마셔.
감사합니다.
뭐 우리 다 맞춰주니까.
정말 착한 거 같아.
감사합니다.
그래야 내년에 오지.
파이팅! 따다단 따다단.
누구든지 와이프로 데려오세요.
너무 좋아요.
내가 보기에는
아, 사장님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괴롭히지 마 임마.
너무 고생하시는데?
잘하자, 한비.
고기 안 구워봤냐?
여자친구 생겼어? 한 2달 되면 말해.
2달 보는구나. 그러면 한 달 남았다.
한 달 동안 행복할게.
행복했다.
예진아, 행복했다.
아니야, 그러다 진짜 그렇게 되면 너무 입 조심해.
그치.
연기.
그러다가 진짜
연기.
아, 완전 환영. 완전 환영. 뭐라고 해?
왜요? 저는요?
그렇게 여기가 뭐가 돼?
우리 반대야.
씨가 뭐가 돼?
우리 반대야.
저는요.
여기는 원래 환영을 했고.
아, 그래요?
여기는 우리 멤버야 이미.
우리 얘들 머리 더 빠지기 전에 다들 결혼 가야 될 텐데. 아이고, 멀쩡하지 않은 친구들 빨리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못 들은 척 해주세요. 음소거.
고기 너무 맛있어요, 정성님.
좋았어.
매기는 거야?
이거 자꾸 이런 소리 퍼대니까 옆에서 힘들어잖아.
술을 몇 개?
세 개. 어?
너무 짧네.
그러니까. 자강두천이 뭐야?
자식은 강하다.
아니 근데 그게 그 뭐지?
자식은
<laughs> 아니 그 말고 자동차만 알아. 그 뭐지? 거기에 뭐지?
자동차요?
첫 번째만 얘기해봐.
자신감.
자신감 있게 때 명규님밖에 모르니까 번호를.
그렇지.
그 여자 두 명이 와가지고 문 열면서
나 내 인생 여자가 없어서 나는 기억이 잘 안 난다.
아, 진짜?
옷이 좀 졸라 붙은 것 같아.
어디 꼬집는겨?
아니 근데 진짜 조금 이상해.
나 요새 가슴이 커졌어.
정말 멀고 먼 길임에도 불구하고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상품이 걸린 퀴즈쇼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맞습니다. 노래는 초록 바다예요. 제가 그게 아닙니다. 여기에 나오는 가사를 맞춰주시면 자, 초성 힌트입니다.
야, 몇 번을 꾸는 거야?
초록빛 손이 되지요.
오? 손이?
손이.
와.
정답.
오, 과연 몇 번입니까?
17번.
심심할 수 있다. 워셔액.
두 번째 문제 나가면
Listen to my heartbeat.
헉은 동마시기?
오, 정답. 제목 가수.
수경! 제목 가수죠? 꽃지수.
와! 이 노래는 꽃 지수가 맞는데 과연 발매 연도와 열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땡! 땡!
리코더인데?
질문. 그늘이 행복한 이유는 뭘까요?
나 해피에서.
몇 번이야?
12번.
워셔액 다 챙겨갑니다. <laughs> 쇼핑에 중독된 동물은?
맞아.
와! 한글 제목을 말해야 돼. 한글 제목. 대만으로 하면 안 돼. 한글 제목을 해야 돼.
숨겨진 날개.
결혼식에 부른 노래는?
잠깐만. 경비 맞춰도 되겠는데? 몰랐는데?
이 결혼식 때 부른 노래.
결혼식 때 부른 노래?
조용히 몰라.
수경이!
수경이!
그대 어제 못 살아! 패티 박!
그대 없이고 사라 패티기!
정답! 태어난 연도와 월과 일을 맞추세요.
수경이 23년 9월 13일.
정답! 아이고!
아, 넌 나고 나야. 넌 나야.
수경.
넌 내게 반했어.
너는 너, 나는 나, 지코.
잠깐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너는 너, 나는 나.
너는 너, 나는 나.
교육잘. 나는 너, 나는 너, 너는 나.
너는 너고 나는 나고.
너는 너, 너. 너는 나, 나는 너. 지코.
완전 킹!
땡.
킹이 타고.
땡. 과연 첫 번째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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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요.
저 해도 돼요?
찬이 안 고른 걸로. 찬이 안 고른 걸로.
1, 2, 3, 4, 5, 6, 7, 8, 9, 10, 11.
오케이, 열린 거.
몇이야?
이제 줘 여기 왜 안 줘?
아, 찬이.
와. 저거는 5만 원이었을 것 같아.
여기 했잖아. 여기도 찼잖아. 안 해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야, 잠깐만.
안 줘, 안 줘?
아, 이거 잘라봐. 이거 잘라봐. 이거.
다시 찍을게, 다시 찍을게.
이거 10,000원이야, 이거? 잘 선택해, 알았지? 큐! 아, 찬아. 이제 두 번째 기회 줄게.
찬아, 양심 있잖아.
야. 어떤 거 할 거야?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빨리, 자, 빨리 골라.
안녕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이거 바꿀래? 너 많은 걸 배웠구나. 아, 저 말고
하나, 둘, 셋. 찍고 있어.
진짜 어쩌냐 얘.
낙지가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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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언니 이거 하나
회 괜찮아? 어? 괜찮아? 응? 회 괜찮아?
맛있어.
동규 앞에 겁나 수박 많이.
아, 동기 앞에 있잖아. 수박이 저렇게 엄청 많은데 여기는 굳이 저기까지.
이게 그걸 그걸 두 글자로 줄이면 뭔지 알아?
엄청 맛있어 보이는 거야.
이거 진짜 달아요.
알아.
너가 뭘 알아?
너가 뭘 알아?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알아?
남자의 마음을
난
모든 걸
다 떠난다.
어머.
너무 귀여워.
카페 되게 크다. 좋은데요?
오. 여기서 주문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야. <laughs> 너희 딸이야?
어, 내 딸이 하고 싶다.
얘 가도 돼.
파인애플이에요? 네.
예, 예.
오, 어떤가요? 한번 먹어볼까요? 어때?
파스타도 맛. 달달해요.
우와, 신기하다.
맛있어.
예, 얼른 물 드시겠어요?
와, 감사합니다.
야채 7개.
야채만 7개요. 따끈따끈 빵이에요.
줄 수 있어? 와. 올 때는 상선으로 왔어.
와, 바다다. 진짜 예쁘다.